내, 내 돈, 내 돈, 뭐 사왔느냐. 도란의 검?
어, 도란검.
방패 아니냐, 쟤?
널, 널 찢는다는 소리지.
와, 날 찢어버리겠다고?
<laughs> 니는 저, 족밥임.
근데 이제 왜 천둥군주야? 천둥군주보다 그게 더 좋은데? 여광이 더 좋은데?
내 말. 야, 저거, 근데 저거 진짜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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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야, 기모치.
아, 미안. 게이드 봤죠?
뭘 야려, 개 같은 년아.
한 대! 아, 미안.
아, 더블유 쓸 것 같기 때문에.
조심하고.
하고 딱 이렇게 딱 지어주고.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구. 뭘 야려, 이 새끼야. 야, 이거 진짜 룰루 이게 주문 도둑금이 좋은 게 평타 칠 때마다 피, 앙, 되던데?
음. 이제 안 될걸?
에?
내가 말했지, 족밥이라고. 야, 레넥톤, 레넥톤 일 렙 족밥임.
어?
레아.
내가 선이랩 됐어.
뭘 야려, 이 새끼야.
어, 어. 살았네.
어, 퍽, 이모지. 넌 또 뭘 야려, 개 같은 년아.
탑이야? 이거 저마구나.
아, 특성이 한 대, 아, 특성이 한 대 때릴 때마다 십 원씩 주는 게 있네.
뭐라고?
나이스, 나이스.
에헤!
게이드, 좋아요.
에헤!
야, 나 아빠 저 새끼야, 나 때렸어. 혼내줘.
전멸, 전멸, 전멸?
미안. 좋아, 삼 렙이야. 레오나 들어와도 무서울 게 없어.
<laughs> 어, 저렇게 묻어도 없어.
레오나, 레오나 들어오면 더블유 땅!
야, 들어와봐.
와,
들어와봐, 짜샤.
맞아, 들어와봐.
그렇게, 그렇게 저 정글이 들어오게 되고.
적정글, 아응, 괜찮아, 말파이트야.
아, 말말 안 무서워? 응, 내 친구라 해.
와, 와서 굴렁쇠만 굴리고 끝이야.
네네.
야, 너 좀 아파 보인다?
아팡.
어, 오, 씨.
야, 상대 더 아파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파, 이거.
뭐, 개대기 자신 있나? 뭐, 뭐, 개대기 자신 있나?
자신 있다.
<laughs> 아싸, 더블 킬이다.
보인다?
<laughs> 아.
분명 내 킬이었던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야, 내가 씨발, 어, 레온한테 점화 걸고, 전멸, 딱 이제, 어, 다 누구냐, 애쉬한테 딱 평평 하고 딱 잡고, 딱 빼고, 어? 점화 때문에 내가 킬 먹은 기요. 라이트, 맨?
맞는 건 다 내가 맞고.
아, 야, 씨발.
내가 말했지, 족밥이라고. 니가, 니가 족밥이 되는 거야.
<laughs> 어, 너가 족밥이라고.
너가 족밥이 되는 거야.
아, 어이없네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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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삼 렙이야?
<laughs>
어.
어.
족밥이네.
<laughs> 이 새끼, 불난 집에다가 그냥 그대로 기름을 갖다 때려 박아버리네.
아, 난 사렙이었으면 이렇게 벽 넘고 갈아야 했지.
님, 님, 제- 제가 갈게, 제, 저 먼저 갈게요. 님 이속이 왜 이렇게 느리세요? 어야, 씨발려나. <laughs> 님 몇 초냐? <laughs> 내가 더 빠르다.
까불지 마라, 내가 더 빠르다.
전멸 내가 니보다 빨리 나온다, 새끼야.
야, 아니야, 내가 더 빨라.
맞아.
야, 아니야.
아, 니 눌러봐, 그럼 지금 눌러봐.
하나, 둘, 셋.
나다.
잠깐, 잠깐, 나 추, 추가 시, 추가 신호 보내려면 조금만 더 wait a minute 해달라는데.
야, 그럼 전멸 생기자마자 바로 전멸 쓰기다.
오케이, 콜!
콜.
좋, 좋됐다. 쓰고 가만, 안 쓰고, 안 쓰고 가만히 있어야지. 자, 자, 지금 눌러봐, 지금 눌러봐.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, 야, 똑같다.
똑같은데?
<laughs> 똑같다, 똑같다.
<laughs> 똑같은데?
<laughs> 야, 서로, 서로 깝치지 말자.
파방! <laughs>
그럼 번쩍.
<laughs> 적팀, 씨발, 씨발, 갱었나 하면 둘 다 정말 따당. <laughs>
저, 저 팀도 빼면 존나 웃기겠다.
당황하는 거지, 이제.
저번에 그런, 저번에 그런 적 있음. <laughs>
안 무서워.
난, 난 무섭던데.
야, 무서워할 필요 없어.
동우 형, 동우 형이 쳐.
야, 거기 친구 있는데 괜찮냐?
어디와 오든가 개대기요.
아니, 라인인다?
아, 원래 먼저 찌니.
아, 미안, 뭐로, 뭐로 평타침.
<coughs>
어디봐 개대기 와봐. 좋아.
아씨, 이게 내가 맞냐?
어, 씨발, 잘못 눌렀다.
하!
어, 예.
뭐냐, 이거?
크다, 커. 진짜 크네.
<laughs> 이거 씨. 쓰긴데?
안 내려가.
자, 직스 블루 못 먹었다.
개, 개쩔.
나 방금 봤어.
자, 멜페이트가 오렙. 방금, 아직 오렙이고.
저, 형, 이거는 사실 땅굴을 파라는.
씨.
맞아, 아니야, 맞아. 절대 아니야.
내가 한번 물려볼까?
아니야, 내가, 내가 보기 좋게 거기서 엉덩이 흔들어볼게.
<laughs> 계속 깎인다.
잠깐만.
어, 너 왜 죽었냐?
슈발. 동호 형은, 동호 형은 눈앞에서 보았다. <laughs> 도, 동호 형은, 동호 형은 눈앞에서 보았다. <laughs> 제 눈앞에서 사람이 죽었다고요.
야, 나 힐 써주는 건데. 너 죽은지도 몰랐음.
<laughs>
어, 그러네.
어.
형활 차라리 첫 바람술사라도 줘.
<laughs>
<laughs> 동우 형활 차라리 바람술사라도.
<laughs> 아, 바로 테스트도 있잖아.
어?
아, 예. 자, 저기, 바,
아니 그래도 뽀대 뽀대가
<clears throat> 아니면 폭풍전사라도.
아니 차라리 천 차라리 천둥이라도.
천도가 좋지. 폭풍전사라도 차라리. 파괴전차나.
이번 판에는 미카엘로 가볼까? 진심 뭔지만 바라봐 베이밴드.
미카 이거 힐 안 돼, 이제. 힐 없어.
알아. 내가 내가 씨발 힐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병신아?
아, 씨씨 풀으면 나야 고맙지.
어, 저... 아니 나 쓸라고 새끼야.
아, 씨발.
야 갱플 원, 아 갱플 섭, 아 갱플 원들 봤는데 조지더라.
오호.
<laughs> 안 죽더라.
근데 그거 알아? 딴 데는 더 안 죽는다? 야, 아래다 봐봐, 봤어.
어? 해? 해?
야, 마, 자신 있나?
해?
마!
아싸 세 명. <laughs>
와, 씨발! <laughs>
해? 해? 해?
야, 씨, 개 무서워, 쟤네.
<laughs> 씨발 일 인궁을 고, 고대로 대가리에다가 꽂아버리네.
그니까, 좀 찌꺼웠나봐.
형 애쉬랑
애쉬랑 말바도고.
애쉬랑 애쉬랑 말파 노궁
야, 이제 싸울래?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?
싸우면 이겨. 왜냐면 나 원딜만 빼래 빼이.
쟤네 궁 없거든, 그리고.
뭘 야래 이 개새끼야. <laughs> 존만한 새끼들이 어? 어디서 레오나 가지고 레오나 애쉬 가지고 애쉬 어? 이거 이걸 이기겠다. 애쉬 애쉬 룰루를 이기겠다고 새끼야. 마 뭘 야려 새끼야. 어? 새끼야 이게
마!
야, 방금 내가 뭘 본 거지?
무빙이야 이 새끼야.
<laughs> 레오나 이 상태가?
야 기다려봐.
평타!
안녕? 아, 미안. 일부러. 뒤질라고.
마 새끼야. 아 미녀 마, 마 레오나 이 개새끼야.
어? 안 돼! 어? 게이드?
마 뭘 야려 이 개새끼야.
어, fuck yeah! 느려져, 이 새끼야.
슬로우, 슬로우, 슬로우 주고 있어, 슬로우 주고 있어.
아, 느려진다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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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지라!
마음대로 안 돼.
다이브 안 하나요?
네.
좋았다.
<laughs> 좋은 희생이었다, 에코. 나 방금, 방금 나 직스 킬 어떻게 했단 줄 암? 에, 에, 그거, 그거, 에코, 에코, 그거, 있어줄래 했는데, 모르고, 모르고 직스 클릭함.
포탑. 개꿀.
이야, 포블맨.
이어맨.
야, 룰루, 야, 룰루 소질인데, 나, 씨벌. <laughs> 내 말이.
아, 에코 궁 있었는데 애쉬 궁 맞았어. 지 궁 있으니까 살 수 있었겠지.
애쉬, 아니, 그, 에코월 내 대가리에 한 발. 무신건, 무신건.
말파 여기.
거기 누구? 자르반 누구?
말파.
학교 오나?
팔러! 이거 먼저 하는 사람? 먼저 갈게요.
캔이잖아.
씨벌.
야, 너 좀 빠르다?
너 좀 느리다? <laughs> 나도, 나도, 나도 있는데.
<laughs> 에이씨.
<laughs>
야, 준, 야, 줌 배틀 하자. 들어와. 줌 배틀 하자.
춤배틀? 덤벼 새끼야. 해도 원인이다, 이 개새끼야.
덤벼, 이 새끼야. 야, 덤벼.
덤벼 새끼야.
그러지 마라.
뭐 어쩌라고, 니 이거 할 수 있냐?
왜 자꾸 시비를 걸지, 얘가?
아, 씨발.
너 이거 할 수 있냐고.
<laughs> 졌다.
<laughs> 먼저 감.
졌다.
<laughs>
졌다.
그렇지.
야, 니 그리고 이거보다 띠껍게 웃을 수 있어?
차단함, 수고.
<laughs> 지송. 야, 내 친구 그 딱따구리 웃음소리 아니야? 하하하 이거?
어. 모르.
이야, 이 새끼 그런 웃음이다.
그래.
뭐야.
이치 맞았다. 아니? <laughs> 씨발. 어, 형, 그래도 나 덕분에 딴 거 알지? 찡끝?
찡긋. <laughs>
찡끝?
형, 나 덕분에 산 건 알지?
<laughs>
씨벌.
노인정.
괜, 괜히 원일만 바라봐 베이비 했다, 씨발. <laughs> 설마 이거, 이거 스티...
언제 난데?
야, 너 좀 세다?
뭔 개소리야.
너 좀 세다?
에이피 오십칠인데. <laughs>
디가스.
세지, 나 에이피 영인데.
야, 우리 팀 에이피 나밖에 없는 게 아니네.
아니거든. 에코 있는데. <laughs>
에코 탱 아니었나요? 아, 아, 쉣. 빨리 밀어, 이 새끼야. 니가 미드 온 이상 씨에스는 너게 다 아니, 너, 너건 아니야, 임마.
근데 넌 못 먹어.
예.
요것이 바로 원딜만 빨아봐, 빠이베.
음, 바라보긴 했어?
요거 들어오는 요렇게 해주면, 아, 정신 못 차리거든.
아, 아. 이거 드세요, 이거. 저 하나만요. 백! 내 거야, 내 거.
<coughs> 이 건방지게, 건방. 안돼! 직스가 왔어.
에코 자꾸 불쌍하게 주고.
달려, 새끼야.
달려고, 달려고 했어.
레네토 온다, 레네토, 레네토.
아, 까비.
<laughs> 레네토 옵니다. 조심하세요.
안 무서워, 렌손.
존나 쌤, 나.
bottom 가서 씨에스 먹어야겠다. 내 건데?
내가, 내가 더 빠름.
뭔 소리지?
애신님 죄송한데 제가 더 빠름.
저리 가셈, bottom 내 거임. 저리 가셈. 저리 가셈.
<laughs>
셈!
아, 슈발. <laughs>
<laughs> 야, 저기 내가 먹었다.
얘네 뭐해?
아, 쉣. 아, 쉣. 하나 먹었어.
좋아, 이 정도면 많이 먹었다.
이십일 원 먹었어, 씨발.
얘들아.
<clears throat>
어? 애쉬야.
어? 나 왜?
애쉬야? 아, 너 말고. 어? 뭐해? 어?
<clears throat>
야,
어, 형, 형.
동우 형, 이거, 동우 형,
형, 이거,
야, 저 애쉬 노플.
동우 형, 이거, 파밍용임?
누누, 누누 이 공속 되는 거 알지? 파밍용임. 형, 형, 이거 누누, 이거 누누 공속 버프 들어간다?
어? 아, 진짜?
어, 누누 공속 버프 들어가. 개꿀이야, 저거.
씨에스, 저 새끼 씨에스 존나 못 먹네, 진짜. 그냥, 그냥.
야, 노예, 노예 싸운, 노예, 노예 세다.
그,
어, 미친?
빵!
나 겁나 궁금한 게 있는데, 애쉬 서포시냐 원딜이냐?
서포, 서포시다.
원, 원딜 서포트.
와우. 두 가지, 두 가지 역할을 하는 애쉬. 네,
아우! <laughs> 씨발.
집, 집, 집 나가 레넥톤 찾아요.
응, 잡았어요. 아, 내가 좀 근데 육대시네? 아, 씨, 개, 괜히 잡았다, 쟤. 상관없다.
저, 저 이렇게, 나 이렇게 따고 나서 그 다음부터 지던,
<clears throat> 내, 내 좀 잡아주면 둘 다 없어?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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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
에코도 이렇게 잘 주워 먹는다.
나?
하,
어, 미친. <laughs> 미친, 미친.
아!
난,
어? 너무 안 아프네? 어떡하지?
야, 나, 나 서포터냐?